다이어트는 우리 에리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한순간에 급하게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 살은 나중에 다시 또 찌게 돼 있습니다.
요요 현상이다.
오. 승부는 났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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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오, 거의, 거의.
왜?
야, 가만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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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있어.
왜? 맞아, 맞아.
뭐야?
야, 아니 근데 이거 잘못 봤어.
어허, 우이정. 첫 판부터 장난질이요. 손은 눈보다 빠른 것이요.
자, 다이어트 사행시 하겠습니다.
다.
다 가질 순 없어.
이.
이. 이름 석자 하나 있는 것만으로도 벅차오.
오,
오.
어. 어련들 다이어트 하면 뭐합니까?
오,
트.
트름 한번 꺽 하고 오늘도 마음껏 드십시오.
어허, 안 돼요. 나도다.
어.
안 돼요. 나도다.
어.
오.
앞에 있는 엽전의 개수를 세어보시오.
네 개의 엽전이 있습니다.
좌회정은 열 개 이옵니다.
여섯 개입니다.
그렇죠.
이렇게 따지면 에릭 좌회정의 우승이요.
잘하셨어.
뭐들 하느냐? 풍악을 울려라.
잘하셨어.
미안하오. 준비된 노래가 이거밖에 없어. 오늘 미친 듯이 조선 스타일로 가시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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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, 잘했어. 자리에 함께 하시오.
신화 십 집 활동 내내 춤을 못 추던 신혜성 군이 오빠 강남스타일을 추고 있어요.
한 줄로 서주시오.